안녕하세요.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마이크 됐죠 이제? 다시 이제 방송 또 달려야지. 어. 야, 이제 썰자도 못나 여기. 어. 어떡하냐? 어? 편안하게 우리 사냥해서. 오, 희귀 세 마리. 오, 좋다. 보고 싶었다고? 아, 나도 보고 싶었지. 아, 근데 너무 힘들었어. 이틀 연속으로다가 이제 술을 먹어버리니까 빡세더라고. 십만 개 이상을 안 주네. 아이씨. 오만 개. 총사 좋아요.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. 근데 또 사냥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방에. 아이씨. 쉽게 쉽게 가자.
Nope.
쉽게 쉽게 가자.
Nope.
아이씨. 제발. 아. 제발.
Nope.
아이씨. 너무 안 된다, 야. 여거 축작 뭐 쉽게 가자. 오 퍼센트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아이고 씨. 아, 서른일곱 장인가? 서른일곱 장이나 먹었네.
현일이는 번개지. 칠십 팽이잖아 또. 너무 넘사야. 와, 신화 중복 네 장이 또 있어? 참. 인형 세 개 미쳤다 이씨. 에오딘 장갑은 또 뭐야? 뭐 새로 나온 게 있어 지금? 아, 혼 나온 걸로 만들 수가 있어. 아, 혼은 뭔지는 아는데, 아, 그걸로 뭐 만들 수 있구나. 아직 혼이 나오진 않았지 그거. 오늘 이거 세 개 만들어야 되는데 세 개 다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. 씨부레 진짜. 아, 혼 나왔어? 아, 진짜? 에오딘이 장갑, 아, 이거. 와, 씨. 야, 재료도 만들기 존나 쉽네? 이 혼 지금 얼만데 이거? 이 혼은 거래돼 형들? 본게임입니다. 십오 퍼센트 확률. 신화 두 번 도전. 여러분들 신화 외쳐주세요. 저번에 세 번 실패했습니다. 뜰 때 됐다. 제발. 이건 못 볼 것 같다. 가자. 제발! 제발! 아, 마지막 한 번 도전에 팔백. 제발 이제 주세요. 이번엔 볼게요 그냥. 제발. 떠라. 제발! 한 방에. 아이씨. 떠라. 제발! 성공! 아이씨.
아쉽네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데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리니지M 사랑합니다.